공산당 선언 서문. 천팔백사십칠 년 런던에서 열린 대회에서 국제적 노동자 결사였던 공산주의자 동맹은 맑스와 엥겔스에게 이론적 실천적 강령 작성을 위임하였다. 그리하여 선언이 탄생했고, 원고는 천팔백사십팔 년 이월 혁명 직전에 인쇄를 위해 런던으로 보내졌다. 독일어 초판이 출판된 뒤 선언은 독일, 영국, 미국 등지에서 여러 판본으로 반복 인쇄되었고, 천팔백오십 년 런던에서는 헬렌 맥팔레인의 번역으로 처음 영어로 소개되었다. 이어 미국에서도 몇 종류의 번역본이 나왔으며, 프랑스에서는 천팔백사십팔 년 유월 봉기 직전에 출판되었고, 최근에는 뉴욕의 르소시알리스트에 게재되었다. 폴란드어판은 초판 직후 런던에서, 러시아어판은 천팔백육십 년대 제네바에서, 덴마크어판 역시 곧이어 출간되었다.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사회와 산업이 크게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선언에 담긴 일반 원칙들은 여전히 정당성을 지니고 있다. 물론 일부는 수정되어야 한다. 선언 자체가 밝히듯이 원칙들의 적용은 언제나 당시의 역사적 상황에 달려 있다. 따라서 마지막 장에서 제시된 혁명적 조치들이 절대적 의미를 가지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대공업의 눈부신 발전과 노동자 계급 조직의 성장, 그리고 천팔백사십팔 년 이월 혁명과 파리 코뮌의 실천적 경험은 당시 강령의 일부를 낡은 것으로 만들었다. 특히 파리 코뮌은 노동자 계급이 단순히 기존 국가기구를 장악해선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음을 입증했다. 사회주의 문헌 비판은 천팔백사십칠 년까지의 상황만을 다루었기에 오늘날에는 불충분하고, 반정부당들에 대한 언급도 역사적 정세의 변화 속에서 더 이상 적절하지 않다. 그럼에도 선언은 근본적으로 역사적 문서이다. 따라서 우리는 그것을 변경할 권리를 갖지 않는다. 언젠가 새로운 판에는 천팔백사십칠 년 이후 오늘날에 이르기까지의 공백을 메우는 서론을 붙일 것이지만, 이번 판은 예상치 못한 출판이라 그런 준비가 이루어지지 못했다. 천팔백칠십이 년 유월 이십사 일 런던에서 칼 막스, 프리드리히 엥겔스.